마태복음 3장 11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요. 아멘. 이게 <clears throat> 그 성경이요. 침례교단 사람들은 세례라고 않고 침례라고 그러는데, 성경을 복사해서 파워포인트를 만들다 보니까 침례라고 되어 있는데 세례라고 이렇게 바꿔서 읽으시면 됩니다. 오늘은 성령 세례와 불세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다 같이 하나님 말씀 듣기 앞서서 앞뒤 좌우 옆에 보시면서 잘 오셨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제가 다니던 신학교가, 제가 신학대학에 다닐 때 그 학교 앞에 서신분식이라고 분식집이 있었어요. 아주 조그만 평수에 분식을 하고 있는데, 서울신대에 다니는 학생들이 여기를 단골로 삼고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식사를 합니다. 저는 처음에 낡고 아주 허름한 건물이어서 여기서 무슨 장사가 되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도 단골이 돼서 거기서 밥을 먹다 보니까 야, 여기가 장사가 잘 되는구나 그걸 깨달았어요. 주인의 아주머니가 학생들을 대할 때 내 자식처럼 대하는데, 여러분 보세요. 밥 한 공기 추가요 그러면 가져다 먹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물 좀 주세요 그러면 네가 가져다 먹어! 이렇게, 너는 손이 없니 발이 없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도 많은 학생들이 들락거려요. 왜 그럴까요? 정도 있고 따뜻한 것도 원인이지만 제가 봤더니 거기 맛이 있더라는 거예요. 삐까번쩍하고 정말 잘 인테리어 해놓은 데에서도 맛이 없으면 사람들이 한 번 가고 두 번 가고 안 가는데, 허름하고 별 볼 일 없었어도 맛이 있으면 좀 푸대접을 하더라도 그 맛 때문에 가요. 근데 <clears throat> 거기다가 이름이 서신분식이에요. 서신분식이 뭐냐면 서울신학대학교 다니는 학생들이 와서 반드시 먹어야 할 분식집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서울신대 학생들은 맛이 없었어도 거기 가면 아, 내가 서울신대 학생이다라는 정체성을 갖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인정 많지, 맛있지, 그리고 서울신대 분식이지, 그러니까 가는 거예요. 그 아주머니의 손끝에 나는 독보적인 맛. 이게 사람들이 좀 푸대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주 재밌게 느끼면서 갈 수 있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맛 때문에 사람들이 손님은 하인이고 손님은 무조건 셀프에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 <clears throat> 그 서신분식이 잘 된 이유는 맛 때문이다.
이 백합교회가 부흥되고 잘 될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이 백합교회의 아름다운, 백합교회의 맛있는 그 예수의 향기나는 그 맛이 넘쳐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과거 60여 년 전에 우리나라 6.25를 겪었는데요. 6.25 때 인민군들이 와서 총칼을 앞세우고 교회에 가서 <clears throat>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 총을 들이대고 예수를 부인해라. 신앙을 포기하면 살려주겠다. 신앙을 포기하지 않으면 죽일 거야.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포기한 것이 아니라 총에 맞아 죽기도 하고, 그리고 그 염산교회와 야월교회라는 곳에 갔는데 예수님을 안 포기한다고 해서 그 교인들을 밧줄로 꽁꽁 묶은 다음에 돌멩이를 묶어갖고 바다에다가 발로 밀어서 빠뜨려서 죽였었던 염산교회, 야월교회가 지금 성지가 됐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죽인다고 했어서도 예수를 포기하지 않는 그 이유는 기독교의 맛은 과연 뭐냐라는 겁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clears throat> 이 백합교에서 그 롯데 시네마에 가서 단체로 우리 교회에서 한 19명인가 20명 가갖고 영화를 봤는데, 신이 보낸 사람이라는 영화를 롯데 시네마에서 봤는데, <clears throat> 저는 그걸 보면서 가슴이 막 떨리고 눈물이 나서 참 혼났어요. 북한이 지금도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 잡히면 죽는데, 잡히면 끌려가서 숙청당하고 죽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도대체 예수가 누구일길래, 도대체 교회에 무엇이 있길래, 도대체 기독교에 무엇이 있길래 목숨까지 걸고 사람들이 그렇게 구타를 당하고 그렇게 죽어가면서도 예수를 믿을 수밖에 없느냐. 여러분, 기독교의 역사는 단순한 역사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아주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흐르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성령을 체험한 사람들, 성령에 붙들림 받은 사람들은 예수를 믿고 그 제자가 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당연하다는 거예요. 건물과 환경과 여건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기독교 속에는, 바로 우리들의 믿음 속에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성령의 강력한 역사가 흐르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한국교회는 지금도 강력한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며 기적을 맛보며 도우심을 맛보며 지탱해온 생명의 종교가 바로 기독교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요, <clears throat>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바이블 19금 운동이라는 걸 인터넷에서 봤어요. 그 내용이 뭔지 아세요? 갖다 기절을 하는 줄 알았어요. 성경은 아주 포악하고 아주 독선적인 책이니까 그 기독교인들이 예수 안 믿으면 지옥에 가서 그 펄펄 끓는 불 속에서 죽인다는 아주 포악하고 흉악한 책이기 때문에 19세 이하의 아이들은 읽게 못하게 금지를 해야 한다라는 운동을 벌이는 게 안티 기독교인들이 기독교를 말살하기 위해서 하는 운동이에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면 <clears throat> 기독교를 없애서 맑고 투명한 공명한 사회를 만들자, 이런 운동들을 펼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오늘날 기독교가 그렇게 욕을 먹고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우리 믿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에 현혹되지 않고 그 얘기에 흔들리지 않는 이유는 바로 뭐냐, 우리 안에 흐르고 있는 놀라운 역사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가 흐르고 있기 때문에 기독교는 아무리 아무리 밟아도 말살되지 않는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그 서신부식이 <clears throat> 허름한 집이고 정말 별 볼일 없는 집처럼 보이지만 그곳에 사람들이 계속해서 몰려들 수 있는 것처럼 교회의 모습이 사람들이 좋다 나쁘다, 교회가 뭐 어떻다, 성경이 어떻다 얘기한다 할지라도 그 복음 안에서 우리들 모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우리에게 무엇이 있냐, 성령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믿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로 기독교는 바로 생명의 종교입니다. 기독교는 하잘것없는 존재로 보여지는 우리가 나는 하잘것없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사심받은 우리는 존귀한 존재다. 나는 소중한 존재다. 나는 별 볼 일 없는 존재다. 라는 것을 깨닫게 만드는 것이 기독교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한번 나가보세요. 돈이 있으면요, 대단한 사람, 존경받을 마땅한 사람이에요. 돈 없으면 우습게 보이는 사람이에요. <clears throat> 여러분, 옷이 좀 남루해 보이고 별 볼일 없어 보여요. 세상 사람들이 쳐다보는 눈이 정말 형편없이 쳐다봅니다. 옷 잘 입어봐요. 돈 있어 봐요. 사람들이 존경합니다. 세상의 논리는 돈 있으면 존중받아 마땅하고 돈 없으면 별 볼일 없는 것이 세상의 논리인데, 오늘 우리 기독교의 논리는 한 영혼을 예수님이 정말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피 흘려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놀라운 사랑. 그래서 우리는 어떤 존재냐? 존귀한 존재다. 사랑받아 마땅한 존재다. 우리는 하나님의 왕의 아들이요 왕의 딸들이다. 이것을 깨닫게 만드는 종교가 기독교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바로 그 사랑, 하나님의 그 사랑이 바로 나에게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형편없는 존재가 아니라 존귀한 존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을 지키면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받아야 할 세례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멘. 다 같이 따라해봅시다. 내가 받아야 할 세례. 그래서 저는 오늘 세례에 관한 얘기, 우리가 받아야 할 세례에 관한 이야기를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clears throat> 첫 번째, 요한의 세례입니다. 다 같이 따라해보세요. 요한의 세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세례 요한이 얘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나는 너희로 회개케 하기 위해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나는 너희들에게 물로 세례를 베푼다고 했어요. 물로. 여러분, 세례가 뭡니까? 세례.
세례는 우리 교회 여기 세례 받으신 분들 계시죠? 세례 받을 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들 생각으로 세례가 저 물주전자 갖고 가서 제가 흰 장갑 끼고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무개에게 세례를 주노라, 이렇게 세례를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이게 세례인 줄 알지만 이게 세례가 아니에요. 진짜 세례는 뭐냐면 물속으로 <clears throat> 강으로 데리고 가서 강에다가 푹 집어넣어서 물속에다가 완전히 잠기게 푹 집어넣으면, 너무 오래 집어넣으면 안 돼요. 숨 막혀 죽으니까. 살짝 눌렀다가 다시 꺼내, 이게 세례예요. 그래서 오늘날 실제로 그렇게 하는 교단이 있는데 침례교단에서는 그렇게 세례, 이걸 침례라고 해요. Baptize라고 해요. 근데 <clears throat> 지금 그걸 하려면 목욕탕 시설을 만들어서 거기다 물을 하든지 강으로 데리고 가서 강에서 해야 하는데 여건이 안 되다 보니까 교단에서 약식 세례도 진짜 세례로 인정을 하자라고 해서 세례를 받는데, 세례 받으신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들 이것은 물 세례 받았지만 실제적으로는 내가 강 속에 들어가서 들어갔다 나왔다 이런 마음으로 세례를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여러분 중요한 것은 세례 요한도 당시에 사람들 그렇게 물속에 집어넣었다 꺼내면서 세례를 줬다는 겁니다. 이 세례의 의미가 뭐냐면 물속에 푹 들어가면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 과거에 나는 죽었습니다. 과거에 못된 나는 죽었습니다. 과거에 나의 아주 못된 성질 가진 그 고집과 아집으로 있던 나는 죽었습니다. 이 과거에 <clears throat> 있는 나의 여러 가지 못된 성품들이 다 죽었습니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면서 뭐냐면 이제 나는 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살아서 나는 새로운 사람이 되어서 새롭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세례라는 것을 믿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믿고 과거를 청산하며 과거에 나는 이제 죽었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나는 새롭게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 이게 바로 세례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 성경에 보면 <clears throat> 제가 감기가 걸려서 조금 이해를 좀 해주세요. 목소리도 잘 안 나오는데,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힌 여자가 나와요. 그 여자가 사람들한테 잡혀왔어요. 유대 율법으로는 돌로 그 여자를 쳐서 죽이는 것이 유대 율법이에요. <clears throat> 유대 율법에는 간음하다 잡히면 돌멩이로 여러 명이 던져서 죽이는 것이 법이었어요. 사람들이 돌을 들고 그 여자를 쳐서 죽이려고 하는 찰나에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이 여인을 어떻게 할까요? 이 여인을 죽일까요? 살릴까요? 예수님의 말 한마디에 예수님이 죽이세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죽일 상황이에요. 돌 던져갖고 돌 맞아주면 얼마나 아픈지 아세요?
<clears throat> 근데 살리세요 그러면 여자가 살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clears throat> 그 여자를 죽이면 안 됩니다. 그 여자를 죽이세요라고 그러면 예수님은 사랑의 예수님이 아니라 아주 잔인한 예수님이 되는 거예요. 이 여자를 그러면 이 여자를 죽이라고 하면 예수님을 그 여자를 살리라고 하면 비난, 율법을 어긴 율법 파기자가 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여자를 죽이라고도 못하고 살리라고도 못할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예수님 땅바닥에다 뭐를 막 쓰더니 뭐라고 얘기했냐면 죽이라고 살리라고도 얘기를 안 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죄 없는 자가 가장 먼저 죄 없는 자가 돌을 들어서 쳐라. 이게 사람들이 돌 들고 있는 사람들이 가만히 나를 생각해보니까 내가 죄 없는 사람이 아니거든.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이 먼저 쳐라. 사람들이 찔려갖고 하나 다 돌아갑니다. 모든 사람이 다 돌아갔어요. 이제 예수님하고 그 여자하고 단둘이 남았어요. 예수님이 그 여자한테 가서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용서를 해줬어요. 이렇게 예수님을 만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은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거예요. 복음을 믿고 따르면서 실천하는 사람이 되었을 거예요. 중요한 것은 그 여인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얘기는 바로 뭐냐면 세례와 같은 의미로 이제 간음하던 내 죄, 더럽고 추악했었던 내 죄, 이 모든 것은 이제 죽었습니다. 이제 나는 물속에 들어갔다가 나는 이제 새롭게 살아납니다. 라는 결심으로 과거의 방법을 청산해야 돼요. 기독교인이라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면 과거의 모든 것들, 죄된 모습들, 간음하던 것들 다 청산하고 이제 새롭게 예수님을 따라야 진짜로 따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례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과거에 나는 죽었다고 고백하고 이제 복음으로 새롭게 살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 이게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세례의 의미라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 세례를 받았든 안 받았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예수 믿기 전에 나의 삶은 이제 정리하고 예수 믿기 전에 나의 삶은 죽었고 예수 믿기 전에 나의 있는 승질, 나의 못된 것들도 과거의 구습들 다 죽었습니다. 이제 새롭게 살겠습니다. 이 결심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걸 바로 뭐냐면 심령의 세례라고 해요. 이 물세례보다 더 중요한 심령의 세례, 이 세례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백합교회 성도님들은 신앙생활하다가 세례 받을 대상들이 되면 주저없이 이제 세례를 받고 이제 나는 예수님의 제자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회개케 하기 위해서 세례를 줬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두 번째, 오늘 우리가 봐야 할 게 성령 세례입니다. 다 같이 따라해 봅시다. 성령 세례.
오늘 세례요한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줄 수 있었어요. 그러나 문제는 세례받을 사람이 이제는 나는 과거를 청산하고 새롭게 살아야겠다라고 고백한다고 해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게 제대로 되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를 보세요. 여기를. <clears throat> 여러분, 내가 예수를 믿고 내가 이제 예수 믿었으니까 내가 새롭게 살아야지 결심하면 그게 제대로 되세요? 더 쉽게 얘기해 볼게요. 내가 예수 믿기 전에는 막 술 먹고 담배 피면서 살았는데 예수 믿었으니까 이제 내가 담배를 또 끊어야지. 탁 결심. 이제 끊겠습니다. 끊어져요? 안 되잖아요. 옛말에요, 작심 3일이라는 말이 있어요. 내가 열심히 뭔가를 해야겠는데, 열심히 해야 하는데, 근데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 여기다 써붙이고 하면 된다, 뭐 하면 된다, 뭐 이렇게 써놨는데 하면 안 되는 게 많이 있어요. 내 인생을 새롭게 바뀌어보려고 몸부림쳐도 몸부림쳐도 안 되는 게 있다니까요. 예수 믿는 사람이 내 과거를 청산하고 새롭게 살겠다고 결심하는 사람이 그게 잘 안 돼요. 저 목사도요. <clears throat> 목사도 아내한테 아내 말 잘 듣고 아내한테 잘 순종하고 참 착한 남편 돼야지 그렇게 하는데도 이게 잘 안 돼요. 이 결심이. 어제도 이거 부흥회한다고 꽃 사러 가자고 이동 가자고 하는데 바쁘다고 핑계쳐서 안 가고 안 가고 그러다가 결국 회의하고 뉘우치고 밤 9시 넘어서 가서 사오긴 했지만 이게 잘 안 돼요. 사람이 결심한 것이 잘 안 돼요. 새롭게 살려고 잘해도 잘 안 돼요. 그런데 우리가 새롭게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느냐? 억지로 억지로 안 되는 것을 되게 만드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성령의 세례를 받아야 한다. 다 같이 따라해보세요. 성령의 세례를 받자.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오시면 성령 세례 받으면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이끌어 가신다. 이걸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중학교 2학년 때 교회에 나갔고요. 중3 때 수련회에 가서 성령 세례를 받았어요. <clears throat> 그랬더니 제 삶과 인생이 달라지는 겁니다. 전에는 교회를 다니지도 않았어요. 근데 교회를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열심히 가고 학생회 활동도 하고 전도지 만들어서 전도도 하고 주일학교 봉사도 하고 주일 낮예배, 저녁예배, 수요예배, 금요 철야예배, 학생회 빠지지도 않고 참석하게 되겠죠. 제가 누가 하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제 마음이 갈 때 되면 교회로 오게 되는 거예요. 교회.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마음이 저를 교회로 가게 해요. 제 인생이 점점점 달라지는데 성적이 근데 상위권으로 쑥쑥쑥쑥 올라가고 행동이 둔해갖고 전교에서 싸움도 꽁치했었던 제 인생이 달라지면서 민첩해지고 그래서 100m 달리기도 체력장도 만점 맞고 이렇게 제가 바뀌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똑똑해져서 아무도 무시할 수 없는 아이로 바뀌어지더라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를 받았더니.
전에는 제가 아무리 아무리 노력을 했어도 안 됐던 것이 성령 세례 받았더니 제 인생이 바뀌어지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오셔야 우리 삶과 인생이 바뀌어질 수 있어요. 세례를 받으면 믿음으로 살기를 결심하지만 작심삼일 되어서 뭔가 바뀌어지기가 힘들어요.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린다고 했어도 내 인생이 바뀌어지는 거 아니에요. 바뀌어지려고 노력을 해도 잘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성령 세례 받아야 돼요. 성령 세례를 받으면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성령은 누가 주느냐? 오늘 세례 요한이 말해요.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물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라고 확신하며 말해요. 세례 요한의 뒤에 오시는 분이 바로 누구냐? 예수님이에요. 예수님만이 성령 세례 주시는 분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세례는요, 세례 요한도, 제가 박광수 목사도 세례를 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근데 성령 세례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성령 세례는 누가 주냐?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도를 하고 안수를 하면, 예수 이름으로 안수를 하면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성령을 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받으면 우리의 인생이 달라져요. 바뀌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내게도 성령의 충만한 세례를 달라고 간구해서 여러분 깊은 성령 충만의 체험을 하실 수 있는 백합교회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번 부흥회 때 여러분들이 가능한 한 예배 빠지지 않고 참석하셔서 이 귀한 말씀들, 여기 그 7분의 강사들이 있는데 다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이분의 말씀들을 들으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성령 체험하기를 원해요. 하나님, 내가 성령 받게 해주세요. 하나님, 성령의 불을 내게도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서 성령 받으면요, 여러분의 인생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 건강 문제가 해결되고요, 물질 문제가 해결되고, 사회 문제가 성령 받는 것이 여러분 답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이번 부흥회에 성령의 불세례 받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남들이 그 성령 세례, 성령에 대한 듣도 보도 못했던 이 성령 세례 내가 한번 받아보자, 이 곤조가 있어야 돼요. 막 우리 학생들도요, 전 중학교 3학년 때 막 기도하고 목이 터지고 기도하면서 불세례 받고 제 인생이 달라졌어요. 우리 학생들도 이번에 좀 그렇게 한번 해봐야지 않겠어요? 우리 어른들도 좀 이 성령의 파워를 받아갖고 그냥 주여 내게 성령 세례 주십시오. 성령 세례 받아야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다 같이 따라해보자. 불세례. 오늘 <clears throat> 세례 요한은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신다고 그랬어요. 성령의 불세례를 받으면 우리는 엄청난 파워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희리비리한 사람이 아니라 파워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사도행전 1장 8절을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권능을 받고, 다 같이 따라해서 권능을 받고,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는다 했어. 권능. 근데 이거 헬라어로 이 권능이 두나미스. 이것도 한번 따라해봅시다. 외국어니까 두나미스. 두나미스의 어원이 뭐냐면 다이너마이트하고 같은 뜻이에요. 여러분, 다이너마이트에다가 불을 딱 붙이면 빵 하고 터지는데 산도 깨뜨리고 이 터널도 뚫고 그런 게 다이너마이트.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에게 그런 파워가 생긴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러분, 지난 이야기지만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의 유명한 기도원이 하늘산 기도원이라는 기도원이 있어요. 거기를 설립하신 목사님이 이천석 목사님이신데 그 목사님의 다리가, 한쪽 다리가 뭔 다리냐면 고무다리예요. 고무다리. 다리가 없어서 <clears throat> 이 고무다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끌고 다닙니다. 몸이 불구가 되었으니 얼마나 세상이 한이 많았겠어요. 이 월남전 가서 상이군인이 돼서 다리가 잘려서 왔는데 비통한 거예요. 다리 없는 <clears throat> 외발로 살아가야 하면 얼마나 처량하겠어요. 고무다리를 만들고 살아가면서 인생을 막장으로 살아가는데 제대를 하고 나서 패거리가 되어서 상이군인들끼리 못하는 패거리가 되어서 돈 되는 일은 뭐든지 다 하게 됐어요. 집회나 시위 거기가 동원되는 가서 동원하고 막 방해하고 막 그럽니다. 한번 당시에 천막을 치고 연합성회를 개최하게 되었는데 연합성회를 해산하라는 지시를 받고 돈을 받고 가서 그 부흥회를 하는 그 연합성회를 해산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 이천석 목사님이 <clears throat> 자기 패거리를 데리고 예배드리러 온 사람들 사이사이에서 껴서 있는 거예요. 다 껴서 그 이천석 목사님이 사인을 딱 하면 막 거기서 난리를 치고 발광을 쳐서 그 집회를 해산하기로 해서 간 거예요. 가서 딱 해서 있는데 <clears throat> 패거리들이 딱 신호를 왕초 이천석의 신호를 다 기다리고 있는데 신호가 없는 거예요. 왜 없지? 왜 없지? 딱 막 한패 부리려는 준비를 하고 있는데 신호가 안 오는 거예요. 나 끝나고 봤더니 가만히 봤더니 눈물 콧물 다 뽑고 거기서 막 성령 받아갖고 말씀 듣다 은혜 받아갖고 성령의 불세를 쳐면서 거기서 떼굴떼굴 굴면서 주여 내가 잘못했습니다. 주여 내가 잘못했습니다. 주여 내 인생을 바꿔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의 영광을 위해 살겠습니다. 막 기도하면서 불세례를 받아갖고 깽판이 아니라 거기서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목사님이 되어서 그 불세례를 체험했었던 그 이천석 목사님이 목사님이 되어서 이제 사역을 하는데 하늘산 기도원 막 사역을 하는데 우리나라에 막 그곳에서 이 하늘산 기도원이 영성운동의 엄청난 장소가 되어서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은혜 받고 사람들에게 엄청난 영적인 파워들을 전달하는 그런 기도원이 됐어요. 지금 이제 돌아가셨어요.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굉장히 영적인 지도자의 한 분이었어요. 상위구인이고 별 볼 일 없고 인생 막장이었던 그분이 그렇게 바뀔 수 있었던 것이 성령의 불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저는 가끔씩 그래요. 목회하다가 목회하다가 목회가 안 돼서 성도들도 안 모이고 너무너무 힘들어서 다 포기하고 목회를 접으려고 생각하다가, 야, 마지막이니까 기도원 한번 올라가자. 기도원에 올라가서 소나무 뿌리를 붙잡고 쫙 기도를 했는데 소나무 뿌리가 <laughs> 빠지면서 거기서 성령의 불세례를 받고 그 목사님 내려와갖고 불세례를 받고 나가서 목회를 했더니 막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벌떼처럼 모여서 지금 목회에 성공했었다는 간증들을 정말 많이 들어봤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불세례를 받으면 단 한 사람이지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엄청난 일을 하신다는 걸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 백합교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번 부흥회를 통해서 간절히 사모하시면서 하나님 내게 성령의 불세례를 주십시오. 하나님 내게 성령의 불세례를 주십시오. 기도함으로 여러분 성령의 불세례 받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 한번 달라져 봐야 하지 않겠어요? 나이 드신 분들은 에이고 목사님 모르는 소리 하지 마세요. 내가 지금 이 나이 먹고 내가 뭘 바꾸겠습니까? 네. 저는 인생 거의 다 끝났어요. 전 아프지는 않으면 됩니다. 천만에 만만에 콩떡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내게도 성령의 불세례를 주셔서 내가 이 마지막 인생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목사님 목사님 제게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몸이 병들고 힘들어갖고 내 몸 하나 가누기도 건사하는데 무슨 하나님입니까? 여러분, 성령의 불세례 받으면 그 몸도 치유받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생 창창한데 내 몸이 건강 찾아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인생 바꿔봐야 하지 않겠어요? 우리 학생들도 생각할 때, 목사님 저는 아직 어려서요. 그 성령의 불세례 주의 일 난 그런 거 몰라요. 그냥 부모님한테 용돈 잘 받아서 싸고 그냥 교회 학교나 잘 다니고 그러면 됩니다. 웃기지 말라고 하세요. 우리 학생들이 성령의 불 받아서 미래의 21세기를 22세기를 이끄는 지도자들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들 사모할 때에 하나님 이 안산백합교회의 부흥회가 전무후무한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서 우리들의 인생을 바꿔버리고 안산백합교회를 바꿔버릴 수 있는 그런 귀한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여러분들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